군산 미군 부대 비행장이 있는 날로부터 내 선배 같은 가족형이 그래도 고독하게 공부해서 예수병원 간호사까지 통과해서 실제로 연세대학교 교사 자격증 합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한 많은 언니의 뜻처럼 내가 바른 말은 하고 살아요. 그래서 예수병원을 한꺼번에 비행장 가족이 못내 간호사를 동성연애자도 거래한 게 사실. 그래서 패가망신하게 전주 예수병원이 망할 때 그 비행장 가족이 사실. 그리고 담을 수 없는 말은 말 자체가 쌍년, 시발년 거론하면서 내 가족이 비행장에서 근무하는데 어찔라고. 그리고 내오는 것이 하도 비관. 사람이란 미국에서 실제 내 가족한테 선물을 주는 게 협산. 그러나 비행장에서 근무하면서 외국 사진을 하고 아무거나 가져와서 자태를 신분 내고 내가 다녀보지도 못하고 하버드 내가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는 내 조카의 고독한 슬픔까지도 어떤 쌍년이 그런 소리를 한, 한꺼번에 건방지냐. 내 곁에서 나갈 때는 자녀교육상 집을 털어서 나가가고 성전환처럼 눈가를 까서 입 주변을 터쳐서 본 신랑도 아닌 중국 남성 외국 다니면서 돈 버는 것처럼 그만 봐. 기껏 비행장에서 근무하고 속내 사정할 줄 알고 잘 살면서 갖고 노는 내 학대는 이미 금이 가고 금이 갔지만 내 곁에서 진정 그런 여성을 도와줄 수 있는 이는 그나마 사창가처럼 전주 미래병원이었다만 그 미래병원 의사도 실제로 비행장 도움받고 모든 것을 효과가 건물만 쳐다봐도 이미 건물이 넘칠 대로 넘쳐서 의식번쩍 그런 사적인 감정에 내 최고로 정말 같지 않는 이 분은 내 신세답게 군산에 와서 내 대리석에 네가 언제 내 본 신랑이여까지 하면서 칼을 칼부림할 때 내 실제로 내가 너라는 여자가 대체적으로 나를 이렇게 속이고 왔겠다만 내 분은 너라는 인성을 꼭 내 칼로 너를 베리라 하고 약심, 욕심을 먹었던 게 실제로 오늘까지 담을 수 없는 말이었고 내가 여지껏 육서 육신이 내 육사여 내 스스로 이런 년한테 당해보기는 처음. 그리고 칼부리 정신이란 내 가족에 대한 도전이 미군 부대 비행장에서 근무하는 중국놈 하나 놓고 맥없이 아무 일 없이 지집한테 손해도 안 본 내 형부 이름 거론하면서 싸가지 없는 말로 학대할 때 겁나서 실제로 내가 가지고 있는 자가 현장 현기증이지만 너한테 떨어지는 게 나을 것이다 하면서도 왜 그년 곁에 갈 수밖에 없었냐. 헬기로 내 뇌를 잡았다니. 그래서 내가 불을 모르고 정신치료를 가급적이면 멀리 하겠다 생각하여 지금까지 참았던 건 사실이야. 그래서 당신의 이세가 아무리 멋들어진 가을이지만 내 곁에서 나를 서방으로 엮여놓고 밥 처먹으면서 문상을 중국 남성 만나서 가재는 개편인 양 여자를 학대하는 것을 치다본 한 시에 대한 군산시가 대체적으로 사람인지 아니면 내가 알고 사는 도끼들은 살인자인지 처방을 못해서 내가 실제 방에서 바라보며 당신들한테 말씀을 드리오니 기각이 이 정도로 끝났다라 그만하시고 다시 한번 나한테 도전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얼마만큼 넘쳤는가 전주, 김제 다 모아서 희망 거론 그만하고 삼성병원 때 나를 만났던 한 여자를 찾아서 당신들이 여기와답게 나를 왜 괴롭히는지 처방을 확고하게 해주시기를 콘도 삼아 벌에 의지 삼아 의기양양 드립니다. 내가 실제로 당신의 인서양면에 이런 더러운 여자 걸레는 처음 물려받고 내 생전에 이천 년도에 내 집 조촌동에 와서 내 집인 양 한 푼도 안 내고 잠자고 먹고 찌푸리고 내 가족 살인하고 즐긴 그런 양면은 다시는 보고 싶지 않습니다. 그래서 자면서도 내 직업에, 직업도 아니지만 내가 그 집에 가서 일한답시고 옆에 와서 가게 차려놓고 삼십 년 돼갔다는 그런 가짜는 아직은 아직도 못 봅니다. 그래서 이 여자가 옷 벗지 않는 한 당신들 앞에 내가 매질을 당해도 어떤 계략이라도 개처럼 늙었어도 살인사건을 감추고 산다는 건 있을 수가 없어서 내가 실제 모든 것을 다 급하고 급하게 내보냅니다. 경고하지만 내가 알았던 한 미친년이 나를 서방으로 알았던 그 기력은 조촌동 부양아파트 천칠 호에서 생긴 일, 그것을 멋내 아쉬워 내 뇌를 헬기로 추적하고 달아놓고 추적기를 내 머리에다 달아놓고 실제 사건 모든 걸 터지게 해놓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온 당신의 경은 내 실제로 도저히 인간으로서 참을 수 없는 용량이지만 말도 징그럽습니다. 그래서 내가 다녀왔던 군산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용변스럽게 말하지만 그 자가 분명 간첩입니다. 내가 분명 말하지만 그 여자하고 정신 내변을 할 때까지는 분명 중국에서 나를 감리, 압류시켰던 그 작은 집이었고, 이 여자가 부여가서 그 남자하고 삭적을 한 게 아니라 엊그저께 이빨이 빠진 상태에서 나한테 돈을 빌려가도 의무터전이 어떤 세월인지 모르고 나한테 건방졌던 그 한 여자가 실제로 그 아버지하고 <clears throat> 내 집에서 기어나간 여자하고 사정을 할 때 그 여자가 실제로 둘이 사정하는 걸 쳐다보고 현재 악명 높게 한 대 맞았는가 봅니다. 근데 나는 조촌동에 그런 사정한 여자가 실제로 내 곁에 와서 이혼을 요구하듯 내 짐 좀 맡겨놓고 떠나십사 그 말인데, 나는 그게 용려가 안 돼서 도저히 그 분 그날 저한테 잠 못 자게 당신들 잘 아는 십 층에서 내 집에 들어있는 화분을 던져서 나를 아주 쓸게도 못 쓰게 만들었던 그런 해가 있었기 때문에 그 남성을 바라본 날 내 구역질이 났습니다. 실제로. 그리고 그 남성이 실자 헬기로 내 뇌를 척추에 꽂아서 지나간 과거라고 그만 베풀게 도와주십시오. 내 한평생 조촌동 부양아파트를 떨어서 삼북동으로 떠날 때 실제 다시 왔길래 내가 심장을 찍어서 전주신용정보위원회에 재건해서 내 스스로 노조에 참여하듯 빚 갚는 거 가리켰고, 새창같이 맑은 날 내 도움을 요구한 바도 없었습니다. 그랬다 해서 그 남성한테 남자가 첫정을 주고 사랑을 했다 해서 내가 이렇게 당할 수는 없는 게 현실이라 당신들한테 유급하게 말씀드렸습니다. 분이 아니면 감추지를 마시고 내 살이 아니면 건들지를 말게 도와주십시오. 아시겠습니까? 아태재단 이사장님.